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자들이 압축될수록 한덕수 대행에 대한 반발, 이른바 반덕수 분위기가 옅어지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빅4 주자 중에 두 명 두 명씩 찬성, 반대, 한덕수 대행과의 단일화에 대해 입장이 이렇게 엇갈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보시면 대로요. 반덕수파, 소위 반덕수파 후보들이 어젯밤부터 입장을 급선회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는 지금 대선 승리의 목표만 남아 있습니다. 당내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세력도 함께 데리고 가겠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선에 출마하고 반 이재명 단일화에 나선다면 한덕수 대행과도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현종 의원님.
네.
홍준표 후보가 오늘 아예 기자회견까지 자청을 했습니다. 어젯밤부터 입장을 냈고 오늘 자신 육성으로 반 이재명 빅텐트를 위해서라면 한덕수 대행과도 함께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다음이요. 한동훈 후보도 한덕수 총리와 저는 계엄 수습을 위해서 함께 머리를 맞댔다. 모든 사람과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입장 바꿨습니다. 갑자기 두 분이 찬덕수가 됐습니다.
이게 아마 이제 한덕수 대행의 출마론이 좀 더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자, 여기서 이제 문제는 보수 지지층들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한덕수 대행도 좋고 모두가 다 힘을 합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한덕수 대행 나오는 걸 굳이 반대할 필요가 없다. 이런 여론이 이제 분명히 존재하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속에서 이거를 계속 반대할 경우에 굉장히 어떤 면에서 보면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제 오해를 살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 특히 이제 이번 이제 4명이 좁혀지면서 각각의 이제 그 보충들의 이제 그 투표가 진행이 될 텐데, 자칫 이제 예를 들어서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 반대하면 반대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다, 이런 분들이 이제 본인한테 표를 안 줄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고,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친윤 그룹의 의원들이 이 지금 김문수, 홍준표 이 캠프와 관련해서 지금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 만약에 어떤 이 단일화 문제에 대해서 반대하면 들어갈 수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꽤 많은가 봐요. 그래서 이제 홍준표 후보 측에서도 이런 의원들한테 일단 이 문호를 넓히기 위해서 오늘 아마 저런 입장들 이야기를 한 것 같고, 안철수 후보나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게 반대하면 오히려 뭐 이런 어떤 이 보수층들이 결합을 해서 이재명 전선을 넓혀야 된다는 게 동의하지 않는 거 아닌가, 이런 오해를 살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원칙적으로 찬성을 한 것인데, 이제 문제는 구체적인 게 있습니다. 즉 디테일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들어와서 그럼 어떤 방식으로 단일화를 할 것인지, 그러면 한덕수 대행이 무소속으로 출마할 것인지, 국민의힘에 들어올 것인지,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고, 또 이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나를 중심으로 들어와라, 이런 이야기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양보하겠다는 게 아니고 한덕수 대행이 들어와서 뭔가 좀 분위기 업을 시켜서 결국 나한테로 단일화 해라. 이런 지금 속내가 다 깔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이 문제가 한덕수 대행이 들어오면 내가 양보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한덕수 대행이 나한테 도움을 달라 이런 취지이기 때문에 앞으로 구체적으로 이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꽤 논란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예, 그동안 뭐 한동훈, 홍준표 후보 두 사람은 한덕수 대행과의 단일화에 분명하게 선을 그어왔었습니다. 그 목소리 만나보시죠.
나는 한덕수 대행에 대한 문제는 고려의 대상 자체를 넣지 않습니다. 우리 당 경선이라든지 이미 끝났고 무소속 출마라든지 고려 대상에서 다 빼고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안 물었으면 좋겠어요. 딴 사람은.
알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보수의 중심인 국민의힘에서 대통령 후보 경선을 치열하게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거의 뭐 대관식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관심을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 전 집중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분들이 나중에 뭐 하자 이렇게 한다면 이 경선 자체를 상당히 희화하게 만들 거고 이 강점을 없앨 겁니다.
네.
저는 우리 모두가 이기는 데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서재헌 위원장님, 이것도 결국 경선 전략으로 봐야겠죠?
네. 그렇죠. 경선 전략으로 보셔야 되는데 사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큰 악재인 것이죠. 본인의 경쟁력과 국민의힘의 어떤 그 홍보나 여러 가지 비전을 제시해야 되는데 후보자 토론회가 매번 그 중심의 주제는 한덕수 총리와의 단일화입니다. 대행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 민주당 입장이 나쁘진 않지만 국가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불행한 일인 것이죠. 우원식 의장께서도 할 말 안 할 말 그리고 할 일 안 할 일 구분해달라고 하시는 말씀이 시정연설 참 잘하셨습니다. 해야 되죠. 그러면 대정부 질문도 나오셔야죠. 대정부 질문에는 내가 다른 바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영남 호남 가시면서 대정부 질문에는 참여하지 않고 또 본인이 이제 대선 출마에 대한 어떤 군부를 떼는 시정연설에는 참여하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뭐 찬덕수라 하지만 뭐 청개구리다 그리고 선수와 심판에서 뭐 선심이다 뭐 여러 가지 어떤 별명이나 애칭이 붙는 것들이 저는 결국에는 국민의힘에도 악재, 대한민국에도 악재이기 때문에 늦었더라도 한덕수 대행이 명확하게 입장을 밝히시는 게 맞다. 그리고 더 이상 국민의 토론 주제에 공무원인 한덕수 대행이 차출에 대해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걸 단일화하는 논쟁 자체가 넌센스다 말씀 꼭 좀 드립니다.
예, 김기영 대변인님. 국민의힘 내부에서 한덕수 대행과의 단일화를 반대하는 후보가 경선에서 불리할 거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이재명 후보를 상대하려면 다 아우르는 빅텐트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지금 뭐 반덕수 후보들이 찬덕수로 돌아서는 당연한 수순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옆에서 민주당의 반응까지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적으로 민주당 반응을 좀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의식하고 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불편해하고 있다. 왜냐? 이재명 전 대표가 후보를 통해 가지고 이제 대통령이 가는 길에 있어서 사법 리스크 플러스 또 하나의 악재가 생겼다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의식하면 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험한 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분명히 의미 있는 존재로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실은 제가 한덕수 권한대행 얘기가 나올 때부터 저는 우리 경선 후보가 종국적으로는 후보 단일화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전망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국민의힘 당원들이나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중도 보수의 입장은 한 사람이 누가 되느냐 경선 과정에서 그건 중요치 않습니다. 이 사람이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느냐, 이재명 전 대표를 이길 수 있느냐, 이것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오세훈 시장이 지지난주 토요일 날 본인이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 얘기했던 내용이 그겁니다. 바로 나 하나가 나만 아니면 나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오만이 당내에 횡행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저는 그거죠. 최선을 다해서 제가 경선 1등을 하면 한덕수 권한대행과의 관계 속에서 경쟁을 통해서 내가 이기면 국민의힘 후보가 더 큰 국민의힘 후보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제가 부족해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되면 나를 밟고 이재명 대표를 이겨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될지 모르고 경선 과정에서 당당하게 얘기하는 쪽이 제가 볼 때 국민의힘 당원들과 국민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너무 크게 볼 건 아니다. 충분히 다뤄서 서로 간에 윈윈할 수 있는 전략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알겠습니다.